의원입니다. 우선 이번 촉구 결의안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굉장히 많지만 그냥 좀 드라이하게 그렇게 좀 가겠습니다. 우선 이번 촉구 결의안 자체가 우리 아무리 지방의회가 의견 표명이 이렇게 공공의 이익을 위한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한다고 해도 우리 행정안전부 지방의회 운영 가이드북을 보면은 단체장의 고유 권한을 침해할 우려가 있는 사항에 대해서는 지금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직위해제는 단체장의 고유 권한인 인사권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과연 이 결의안이 타당한가에 대한 고민이 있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징계사유 행위가 과연 성립이 될까에 대한 그런 고민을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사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단순 추정입니다. 추정에 근거해서 처벌과 징계를 하는 것 자체가 위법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의 권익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이런 징계 또는 처벌은 정확한 팩트, 그러니까 사실과 결과를 기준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이 결의안에 대해서 고민이 깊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많이 고민했던 부분인데 이 결의안을 보면 교육감 선거의 공정성 확보를 위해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과연 이 결의안이 오히려 교육감 선거의 공정성을 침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 그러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이제 앞서서 쭉 설명한 거에 이렇게 그 내용이 담겨 있는데, 그러니까 교육감 선거의 공정성을 확보를 위해서 이 결의안을 발의했다라고 말은 하지만 대행의 권한 등 다툼의 소지가 너무 다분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실적으로 우리 다음 교육감 보궐선거까지 한 달 정도 남았는데 한 달 안에 과연 이 요구하는 것을 직위해제라든가 이런 거를 실행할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이 결의안을 발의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한 가지 더, 우리 서울시의회는 회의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명시된 대로 의안 발의 및 제출 기한이 있어요. 근데 물론 긴급할 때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결의안이 긴급을 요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건 정말 심각하게 제가 좀 항의하고 싶은 건데 이 안건이요, 금요일 오후에 긴급 회부가 됐고 주말에 검토를 하셔가지고 저희 의원들에게 언제 알려줬는지 아세요? 일요일 오후 4시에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월요일 아침에 의결하라는 것은 이거 의원들의 고유 심사권 상당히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이거 우리가 무슨 거수기도 아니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본의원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외 조항 같은 것을 좀 악용을 해서 오히려 이 결의안으로 인해서 갈등을 유발하고 이 결의안 자체가 오히려 교육감 선거의 공정성을 침해하고 선거에 개입하는 건 그런 정치적인 행위로 보일 수 있는 오해를 받을 수 있다. 그걸 우리 의원님들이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좀 간절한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더욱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상정하는 것을 반대하고 불가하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